17번 풀겠습니다. 17번을 풀기 전에 다른 그림으로 먼저 풀고 이 문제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번을 풀 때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여기 보시면 순서하고 정사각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정사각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에 정사각형이 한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개 이렇게 적겠습니다. 두 번째 순서의 정사각형을 어떻게 만들 거냐면요. 하나, 둘, 세 개를 추가할 겁니다. 그래서 세 개를 추가해서요. 2, 1은 2, 2, 2는 4, 4개로 만들 겁니다. 그러면 세 번째 정사각형에는요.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추가해서요. 다섯 개 추가하죠. 3, 1은 3, 3, 2는 6, 3, 3은 9, 3, 3은 9, 2, 2는 4. 아까 여기다 제가 여기 적겠습니다. 얘가 3, 3은 9 이렇게 적고요. 요거는 2, 1은 2, 2, 2는 4, 2, 2는 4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도 당연히 1 곱하기 1로 보실 수 있죠. 자, 요거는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어쨌든 자, 네 번째 정사각형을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됩니다. 그래서 일곱 개를 추가해서 4, 1은 4, 4, 2, 8, 4, 3, 12, 4, 4, 16, 4, 4, 16을 만들 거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죠. 다섯 번째의 정사각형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를 추가해서요. 5, 1은 5, 5, 2, 10, 5, 3, 15, 5, 4, 20, 5, 5, 25로 만들 겁니다. 자, 이런 규칙도 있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린 거고요. 얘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삼각형 보시면 쟤도 이런 겁니다. 순서를 보시고 여기 삼각형 수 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순서에는 삼각형이 하나가 있어요. 그럼 그 다음에 몇 개가 쌓이는지 보시면 알겠어요. 그 다음에 몇 개가 쌓이냐면요. 이렇게 했을 때 하나, 둘, 세 개가 추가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한 개가 있는데 두 번째에는 세 개가 추가가 돼요. 그래서 네 개가 됩니다. 그러면 세 번째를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렇게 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추가됩니다. 보시다시피 다섯 개가 추가돼서 9가 됩니다. 많이 보던 양상이죠. 위에서 설명했던 거랑 똑같은 상황이 됩니다. 네 번째는요. 이렇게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추가돼서 이렇게 3, 5, 7 늘어나는 거죠. 16개가 됩니다. 똑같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요. 더 안 해봐도 되는데요. 그냥 혹시나 해서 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추가돼서 25개, 5, 5, 25가 되는 거죠. 느낌 오시죠? 이 문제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규칙을 보시면 삼각형의 수를 제가 이제 하트라고 하고 순서를 별이라고 한다면 삼각형의 수는 혹은 이 정사각형 수도 마찬가지인데요. 별 곱하기 별입니다. 5, 5, 25, 4, 4, 16, 3, 3은 9, 2, 2는 4. 똑같은 걸 두 번 곱하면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물어보는 건 삼각형이 121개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외우는 구구단은 99, 81까지 보통 외우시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걸 곱해야 되는데 99, 81, 121은 그럼 뭐지 했을 때 그냥 해보시면 돼요. 10 곱하기 10이 100이고요. 11 곱하기 11이 121입니다. 12 곱하기 12가 144고요. 그러니까 19단까지 구구단 외우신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요. 뭐 그것까지 못 외우시더라도 똑같은 걸 곱해서 뭐가 나오는지는 이제 외우고 계시면 나중에 굉장히 유용해요. 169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가거든요. 어쨌든 11은 몇 번째 숫자 정삼각형, 삼각형의 수인 거죠. 11번째 이제 그 모형의 숫자가 삼각형 숫자가 121개니까 카드의 숫자, 수카드의 숫자는 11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그림을 기억해서 아, 요런 구조로 가고 있구나, 이렇게 늘어나면 똑같은 걸 두 번 곱하는 거구나 라고 한번 알아두시면 나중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